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은 아벨의 생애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벨에 대해서 알려고 하면 아담과 하와가 그의 부모로서 이 세상에서 처음 태어난 그의 형이 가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형에 대한 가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하고는 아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는 것을 단적으로 말하려면 더 깨달아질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명코 아담과 하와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건설하시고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이와 같이 금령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저들은 사소하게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이 세상에 죄악이 들어오게 되고 죽음이 전파되게 되며 불안과 공포와 눈물과 슬픔과 괴로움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저들에게 자식을 하나 낳았는데 그 자식이 누구냐? 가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 하와는 우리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여호와께서 아들을 주셨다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이 바로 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인은 아벨을 부모로서 바로 아벨과 같은 부모로서 이 세상에서 태어난 최초의 바로 아담과 하와의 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아담과 하와의 장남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아담과 하와요. 가인은 영광스럽게도 부모들에 의해서 이 세상에 출생한 최초의 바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불행하게도 그의 영예를 지키지 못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의 대열 속에서 제외된 자가 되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말하기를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고 권고를 하고 있고, 유다 장로는 말하기를 가인의 길에 행하는 자는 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간절이 가인이란 첫째 아들이 어떤 죄를 범했기에 이렇게 이와 같이 성경의 모든 사도들이 주장을 하고 있고 우리 하나님이 가인을 버렸다 할 정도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느냐. 그 가인은 최초, 인류 최초의 위선자요 형식주의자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에서 이 사건이 드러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와 같이 그의 첫 아들인데 얼마나 기뻐했어요. 하와가 너무너무 기뻐서 여호와께서 내게 득남하게 했다, 아들을 낳게 했다 하고 기뻐했는데, 아담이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에 분명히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는 어떻게 쌓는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어릴 때부터 보아왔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와 같이 원하고 또 자기 아버지 아담이 제사를 드려 가르쳤던 이와 같은 제도에서 벗어나서 그런 엉뚱한 제사를 드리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아벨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제물로 바쳐지지 아니하고 마지못해 형식적으로만 이와 같이 참여했을 뿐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속인 죄요, 하나님 앞에 위선적인 행동을 했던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그 사람을 판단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아벨의 형이었으나 하나님은 그의 제물을 열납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비록 가인의 동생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의 제사를 드린 믿음의 이와 같은 장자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아벨의 제단을 하나님이 열납하여 주셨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장자가 아닌 믿음의 장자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이 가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 가인은 그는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죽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고 창세기 4장 8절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죽인 자는 남이 아닌 친동생을 죽였습니다. 당시의 세상에는 아들은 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 동생을 자기가 쳐 죽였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악한 마음으로 죽인 것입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고 하는 사도들의 말을 본다든지 가인과 같이 행하는 자는 바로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성경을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행위는 바로 유다서는 말하기를, 여기에서 우리가 보면 장로 유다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거기 행하는 그 가인같이 행하는 그것은 악이고 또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고, 또 그 외에도 무서운 죄라고 성경은 곳곳에서 <coughs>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인은 동생을 죽인 최초의 인류의 살인자가 된 것이고, 이 세상에 바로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이제 동생이 없으니까 나 혼자 있으니까 내가 아버지 대신 어머니 대신 내가 세상의 주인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벨이 없으니까 세상 모든 것이 자기 것인 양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있어서 악인의 득세와 악인의 번영은 어제 오늘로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바로 가인 때부터 시작하여 오늘까지 점점 악하여져 내려온 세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처럼 빼앗고 자기 것으로 만들고 방법과 이와 수단을 가리지 않고 죽이고 이처럼 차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그의 반대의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땅으로 의로운 아벨에게 이와 같이 땅은 주지 아니했지만 하나님은 장수와 주권의 모든 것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 아벨에게 주지는 아니했지만은 그에게 가인에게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인은 이 세상의 물질로서 이와 같이 다 받는 것이 영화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킹덤의 나라를 위해서 생각하고 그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인은 땅을 차지하여 그곳에 뭘 했느냐? 성읍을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결혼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에녹이라고 했는데, 저들이 이처럼 처음 사업을 한 것이, 처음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한 것이 성을 쌓는 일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이 세상에 성이 쌓여지고 그 성 이름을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곧 그의 마음들이 항상 불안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도시마다 사람들도 많이 많이 보이지만은 우리가 문득 생각해 보면 이 가인을 통해서 이와 같이 점점 악의 요소가 번져 내려왔던 그 발자취를 우리가 더듬어 보건대, 살인자 가인이 세운 성읍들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살인사건이 우리들 주위에서 끊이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도시는 과연 죄악의 소굴이다 라고 말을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바벨론을 비롯해서 로마, 지금의 뉴욕 아니면 도쿄, 그리고 프랑스, 아니면 영국, 전 세계 아니면 서울 등등 곳곳에서 이처럼 쥐약의 소굴이 아닌 곳이 따로 없다라고 할 정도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농촌을 만드시고 사람들은 도시를 만들었다는 혹자의 말이 있습니다. 살인자 가인이 세운 이와 같은 성읍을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기에 그리워할 것이 못된다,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농촌의 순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도회지에 와서 보면 믿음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농촌의 따뜻한 이웃도 도회지에 오면 그만 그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이웃을 알아보지 못하는 냉랭한 자가 되어져 버리고 맙니다. 도회지가 냉장고처럼 사람들이 싸늘해지고 열심히 있는 농촌 성도가 도회지 오면 언제 자기도 그랬는지 냉장고에서 딱 얼어붙은 것처럼 그만 요지부동이요 마음이 차가운 사람으로 변해져 버리고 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이 꽁꽁 얼어붙은 것처럼 이와 같이 변해져 버립니다. 도회지 와서 돈을 좀 모았는지는 모르지만은 금은 보화가 더 귀중한 신앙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도회지 와서 자녀 교육을 좀 잘 시켰는지는 몰라도 깨끗한 마음은 세속에 물들게 하고 말았습니다. 도회지 와서는 조금 편해졌는지는 모르지만은 저들은 도리어 도회지 와서 영육간의 병든 자로 살아가게 되는 현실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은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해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주를 섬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인의 죄에 우리가 물들지 않아야 한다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가인을 통해서 아벨의 그러면 생활이 어떠했느냐, 아벨의 생애가 어떠했느냐. 우리 성경은 아벨은 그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오래 살지 못하여 단명을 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가 우리 성경에 몇 살 때까지 살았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형 가인이 결혼을 하고 그의 아들을 낳기 이전에 이와 같이 가인이 자기 동생을 죽였다는 것을 볼 때 그는 아마 청년 시기까지 이와 같이 살았지 아니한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가인이 결혼하기 전에 죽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인은 젊어서 이와 같이 자기 동생 아벨을 죽였다, 이란 말입니다. 아벨은 결혼도 할 수도 없었고 젊은 청년 때에 꽃이 한참 필 그 무렵에 자기 형에게 맞아 죽었다, 이란 말입니다. 꽃은 피어보지도 못하고 아벨은 이처럼 세상을 등져야 했던 이러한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로 우리가 표현을 하자면 젊을 때에 요절을 당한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아름답게 피어 꽃 한 개를 그윽히 풍겨내었다고 한다면 그의 신앙의 자태를 오늘날 우리의 피부로 느껴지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가 비록 피지도 못하고 죽었으나 바람처럼 그저 왔다가 사라진 사람은 아니라 이란 말입니다. 그는 오래 살지 못했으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죽었으나 하나님이 받으시는 의로운 제사를 드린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형의 손에 이와 같이 꺾여 죽고 말았지만은 가인의 동생이었으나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그를 의로운 자라 하는 칭호를 하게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아벨은 자기 형 가인보다 영적 장자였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창세기 4장 4절로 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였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함으로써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주목하여 보셨더라는 사실입니다. 두 형제가 이처럼 똑같이 제물을 드렸는데 그의 형 가인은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보시고는 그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셨다 이 말이에요. 그가 엎드려서 제사를 드린다고 곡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는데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이 원하고 기뻐하는 제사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냥 막무가내 드렸던 가인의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의 아우 아벨은 하나님이 어떤 제사를 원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늘 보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가 평소에 주장하는 대로 이처럼 그는 아버지가 원하는 하시는 대로 그대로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사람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뭘 보고 계시느냐? 하나님은 의로운 제사를 원하신다 이겁니다. 그 의로운 제사가 뭐냐? <coughs> 곡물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제물은 바로 짐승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 짐승이냐? 짐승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 제단을 쌓는, 예배를 쌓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을 수가 없고 아벨의 제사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인의 제물은 외면하고 아벨의 제단에 하나님이 열납하여 주셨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코 우리 히브리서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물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차이다 이 말이에요. 그의 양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차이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물의 양이 많고 적음의 그 문제가 아니고 바로 그 제물의 중심이 뭐냐? 믿음의 차이다 이란 말입니다. 가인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형식과 외식으로 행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벨의 제사는 믿음의 제사를 드렸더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는 바로 양의 첫 새끼 기름진 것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제사를 올려 피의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피의 제사가 우리 성경에 장차 나타나는 대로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고 하는 신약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와 같이 언약이 끝나는 이 말씀과 연결되는 제사를 아벨은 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벨의 바로 이 제물은 이 믿음이었다라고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는 비록 이와 같이 단명에 이 세상을 떠났으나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벨의 믿음을 우리 모두가 본받아 살아야 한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믿음이 좋으냐 안 좋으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열납하는 기준이 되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 좋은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아벨은 형 가인의 손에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는 들에서 형에게 맞아 죽었다 이 말이에요. 최초의 순교자임을 우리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결코 죄를 짓고 죄값으로 죽은 자가 아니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는 저주받아서 죽은 사람도 더더욱 아닌 것입니다. 그는 젊어서 죽었으나 순교자요, 그는 형 가인에게 미움을 받았으나 죽었으나 영광스러운 순교자 1호가 되어졌다, 이란 말입니다. 그는 억울하게 죽었지만은 믿음으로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순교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은 그는 죽었으나 오히려 그 믿음으로서 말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죽음도 있습니다. 그 죽음의 과정을 보면 가지각색의 죽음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80이 넘어서 이와 같이 세상살이를 살다가 아무 탈 없이 그냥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가는 이와 같은 죽음도 있고, 그러나 자기의 이와 같이 비전을 다 실현하지 못하고 안타까워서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다가 안 죽으려고 이와 같이 발버둥을 치면서 마지막을 장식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금방이면 도착할 아들을 이와 같이 잊어버린 아들을 끝내 눈으로 자기 눈으로 확인하지 못하고 만져보지도 못하고 그리워하다가 이와 같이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와 같이 전쟁터에서 한 입에 흘리 되어 장한 젊은이의 죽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식들을 위해서 한평생을 양육하고 가르치면서 정신없이 살아오다가 이제는 조금 편안할 때가 되니까 그때 하나님이 데려가는 죽음을 맞게 되는 아쉬운 죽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세상 물정도 모르고 엄마의 가슴 속에서 머리를 박고 깽깽 울던 아이가 갑자기 싸늘한 시체로 돌변해버려서 엄마와 아버지의 마음을, 식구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는 어린아이의 원통한 죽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피살자만큼이나 더 이와 같이 서럽지는 아니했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호를 받고 사랑을 받아야 할 형의 손에서 죽었다고 하는 이것은 얼마나 애통하고 안타까운 일이 아니냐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벨은 이 세상에서 제일 억울하게 죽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비굴하게 죽은 자가 아니라 의롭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우리 성경은 그를 일러서 의인이라는 칭호를 붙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에는 이와 같이 의인 아벨이라고 말을 했고, 히브리서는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며, 사도 요한은 그는 의로웠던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의를 증거하다가 목배임을 당한 것 같이 아벨도 의롭게 살다가 순교한 자였다고 성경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폭도들에게 의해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아버지여, 저희들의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죽었던 바로 세례 요한의 이와 같은 죽음과 같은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이처럼 믿음으로 살다가 저들에게 이와 같이 순교의 제물이 되어진 것 같은 이 아벨도 그러한 삶을 살다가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에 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단은 이와 같이 일본 일제에 의해서 핍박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오면서 때로는 감옥에 들어가고 거꾸로 이와 같이 목매어서 이처럼 고춧가루를 뿌려가지고 고춧가루를 주전자에 넣어가지고 거기다 콧구멍에 집어넣어서 그런 고문을 받고 이렇게 이렇게 고생을 하다가 신사 참배를 안대하면서 계명을 지키다가 순교한 감옥에서 갇혀서 돌아가신 그분들과 또 8.15 해방 이후에 나왔던 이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워진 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 교단이 처음 시작은 성경 중심과 하나님 중심과 교회 중심으로 걸어왔던 이 교단이 오늘에서 돌이켜보면 얼마나 그때와의 차이가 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목회자들에게 그 어른들의 걸어갔던 발자취를 따라가라. 에이, 목사님 어느 시대에 그렇게 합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젊은 목사들이 많습니다. 아무튼 믿음이 이와 같이 점점 변질되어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서간 선인들의 그 믿음을 본받아서 나가야 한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아벨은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죽은 사람입니다. 아벨이 죽을 때까지 역사상 아무도 세상에 죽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담 하와가 가인이나 그 누구도 죽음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들 스스로가 죽음이 얼마나 애통한 것인고 죽음이 얼마나 슬픈 것인가 저들이 알지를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죽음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이 어떤 것인가를 저들이 실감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전쟁의 비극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보릿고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보릿고개의 그 무서움을 알 수가 없습니다. 부자는 결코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저들이 어떤 것인가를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슬픔을 당하지 아니한 사람은 슬픔이 어떤 것인가를 저들은 알 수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네가 이 실과를 먹는 날에는 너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에 그들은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실제적으로 느끼고 살았을까? 그러나 실제로 그 말씀을 깊은 뜻으로 느끼고 살았다면 저들은 아마 선악과를 먹지 아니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침에 한상에서 밥을 먹고 집을 나간 아벨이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아들이 돌아오지 아니했습니다. 싸늘한 시체로 변해버렸습니다. 손을 잡으면 따뜻한 체온과 정을 느끼던 아들이 차디찬 몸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웃고 말하던 그 아들이 입이 꾹 다물어지고 꼼짝도 아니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아무리 흔들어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싸늘한 시체로 돌변해버렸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니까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함께 살아도 싫지 않았던 아들이었는데 이제 무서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이다. 이런 말이에요. 죽음이 바로 이처럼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고 슬프게 하는 것이고 나도 역시 그 죽음을 향하여 가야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죽음입니다. 이 바로 죽음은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아벨의 죽음은 영원히 영원히 죽은 자가 아니라 비록 세상에서 제일 먼저 순교라 죽었지만은 그러나 지금도 아벨은 살아서 말씀을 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하기를 저가 죽었으나 오히려 믿음으로서 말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육신은 죽었으나 그의 영혼은 지금도 살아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순교자로 죽었지만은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있는 그 역사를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의롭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산 첫 순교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벨뿐만 아니라 이 땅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아벨이 걸어갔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세상을 쫓지 말고 세상의 많은 육신적인 유혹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직 믿음으로 온전히 걸어가는 길입니다. 왜 그러느냐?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모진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쏟고 물을 다 쏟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와 같이 단명의 사람이 되었던 이 아벨을 보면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는 억울하게 죽었지만은 바로 최초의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죽었지만은 지금까지 그는 살아 역사됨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오히려 말을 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인의 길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벨의 믿음의 길을 쫓아가야 한다, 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인생의 이 세상 살아갈 동안에 그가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평가는 우리가 관뚜껑을 열고 그 속에 들어간 이후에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평가될 것입니다. 사람은 죽은 뒤에라야 그의 성공 실패가 결정이 되어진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아벨의 믿음과 그의 의로움을 우리는 본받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져야 된다, 이란 말입니다. 이 아벨의 순교의 길에 우리는 굳게 굳게 서서 믿음의 성도가 되어 아벨이 변함없는 신앙을 유지했듯이 우리도 세상이 아무리 편안하고 살기 좋고 이와 같이 문화적 이와 혁명을 이루어서 이와 같이 이 과학 유토피아를 형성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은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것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가인과 같은 길을 걷지 아니고 아벨과 같은 믿음의 순교의 길을 걸어가는 종들이 되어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는 죽었으나 오히려 믿음으로 말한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